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코인 네오코인 되겠습니다. 네오코인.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영상 보신다면 조금 더 많이 와닿으시고 더욱더 많이 가져가실 거 생기실 거예요. 자, 바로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네오코인 지금 15,000원, 15,000원 다시 한번 안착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최근 들어서 밑으로 쭉 올랐었죠. 비트코인 ETF 승인 때문에 이슈 때문에 쭉 올랐고 다시 한번 큰 절반 그 중심 가격 잘 지켜주고 있었죠. 그리고 그 가운데 쪽에서 쌍바닥 지켜주고 결국 전고점까지 try 해줬으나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지면서 자, 이렇게 바닥을 좀 잡아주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좀 이렇게 멀리 선을 그어 놓으니까 조금 더 확실하게 보이시죠? 그죠? 자, 위아래 위아래 횡보하면서 지금 박스권, 상단 박스권을 만들어준 거다라는 거예요. 이런 움직임이 지금 비트코인의 모습과 지금 똑같다는 거죠. 비트코인 지금 차트 모습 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같이 한번 보시자면 현재 비트코인 어떻습니까? 비트코인도 역시 밑으로 쭉 올라왔고 쭉 올라왔고 밑에 잡아줬고 올라왔고 밑에 잡아주고 다시 한번 ETF 승인 때문에 조금 과도하게 한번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빠지면서 바닥 잡아주고 있는 모습 똑같죠? 지금 상단으로 일단 어떻게든 위쪽으로 싹 올려놓고 매물대를 올려놓고 위에서 지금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모습이에요. 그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위를 올려놓고 소화해주고 그 다음 갈 길은 어디다? 자, 위아래 흔들다가 위쪽으로 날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왜? 이 지점 자체가 굉장히 애매한 위치다, 애매한 지점이다라는 거죠. 자, 좀 크게 보신다고 하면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이 밑바닥에서 지금 한 방에 올라왔단 말이죠. 특히나 이 구간 올라올 때는 한 번도 쉼이 없었어요. 한 주도 음봉이 나온 적이 없고 계속해서 올라간 다음에 올라가고 나서야 그때서부터 차익 실현 매물 계속해서 잡아주면서 올리고 있거든요. 더군다나 ETF 승인이 된 만큼 일단 단기적으로 돈들이 ETF 쪽으로 빨려 들어가게 돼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나중에 ETF는 다시 한번 비트코인을 살 수밖에 없다. 사야 한다. 그게 규정입니다. 규정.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비싸게 사기 싫잖아요. 그런 고래들이. 그래서 그런 물량들 전부 다 받아놓고 나중에 그 자금 갖다가 이슈 붙여가지고 미친 듯이 올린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비트코인 똑같습니다. 국내 주식하고 좀 헷갈리시는 분도 가끔 계시는데, 자, 역시나 이슈, 재료, 기대감으로 오르는 거예요. 기대감. 근데 이런 것들을 일반 개인들도 알고 있는데, 자, 고래들이 모르겠습니다. 고래들이. 그래서 이번에 그레이스케일이라든가 각종 많은 기관 대표들이 계속 언론에 나와가지고 그 분위기를 만들었잖아요. 분위기. 그만큼 분위기가 중요해요. 이 분위기를 형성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 형성에 있어서 본인들도 돈이 될 만큼 최대한 총력전을 기울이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분위기 일단 한번 성공했다. 한번 성공했고 당분간 그쪽에서 물량 조절하면서 물량들 많이 가져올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물량 싹 다 모았다 싶으면 다시 한번 이슈 붙이면서 역시나 비트코인이 미래다 얘기 나오면서 미친 듯이 올릴 수밖에 없겠죠. 지금 현재 시황 같은 경우는요. 미국뿐만이 아니라 자, 영국 같은 경우도 지금 금리를 일단은 조금 지켜보자라는 움직임 쪽으로 가고 있어요.
작년 말만 하더라도 어땠습니까? 금리 무조건 미친 듯이 내릴 수밖에 없다라고 했는데 막상 오게 되니까 금리를 다시 한번 동결하면서 조금 지켜보자라는 식으로 매파적 태도를 조금 더 지향하고 있는데요. 미국, 영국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 당분간은 조금 숨고르기를 할 것 같다. 투자 시장 자체가 박스권으로 위아래 횡보할 것 같다라는 게 전체적인 자금의 움직임이에요. 오죽하면 그런 움직임 자체를 좀 깨우려고 지금 일본 쪽에서도 지금 저 PBR 얘기 나오면서 자산들 돈 움직이게 하려고 하고 지금 가진 노력을 다 하고 있잖아요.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더군다나 비트코인 채굴자들도 지금 비트코인 자체를 좀 매도하고 있거든요. 즉 하방 압력이 조금 가해지고 있다라는 건데 이게 채굴자 지표입니다. 채굴자 지표가 올라갈수록 올라갈수록 기본적으로 조금 더 하방 압력을 가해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역시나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자, 하지만 그 고점이 다다르고 있습니다. 그 고점이 다시 한번 빠지게 된다면 비트코인도 같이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여지 더욱더 생기게 될 텐데 이렇게 고가권의 피보나치 라인 좀 지켜보시자면 이렇게 밑에 바닥, 바닥, 바닥 잡아주고 되돌림 구간 0.5까지 자 5,900만 원, 6,000원 요 라인까지는 반등 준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역시나 잘 반등을 주고 하지만 요게 다시 한번 이런 고점을 돌파해가지고 미친 듯이 날아갈 수 있다 없다? 없다. 재료가 없다면, 재료가 있다면 당연히 날아갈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재료 우선 3월 달에 이더리움 ETF 승인 관련된 얘기가 있고요. 그때까지는 밑에서 숨고르기를 할 것이다. 거래량도 매우 부족하고 있거든요. 거래량. 그죠? 그래서 우리 네오코인 다시 와서 한번 보신다면 지금 밑에 바닥에서 지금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거래대금 어마어마하게 터트려주고 두 번이나 터트려줬어요. 그죠? 거의 최고 신고가 거래량을 뛰어넘어가지고 거의 뛰어넘을 만큼 이만한 거래량을 밑바닥에서 잡아줬기 때문에 물량을 싹 다 매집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물량들 매집하고 지금 조정 중입니다. 조정 중이고 바로 일봉 차트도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죠. 확실하게 이런 바닥권 잘 잡아주고 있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위에서 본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위에 두 번 쌍봉 찍고 밑으로 빠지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어떻습니까? 자, 밑으로 이렇게 박스를 그어 놓는다면 계속해서 바닥을 잡아주고 있는 모습 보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요 초록색 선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어떤 선이죠? 360선, 1년선이라는 거죠. 1년 동안에 이 360선 모든 캔들 평균값을 아직도 그 위에서 놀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본다면 아직 우상향 중이다. 우상향 중이고 상단에서 박스권 놀고 있고, 그렇게 된다면 이런 되돌림 구간들 236, 382, 0.5 요 세 가지의 되돌림 구간 무조건 잡아줄 수밖에 없다고 했는데 역시나 바로 반등 주는 모습 보이실 거예요. 그죠? 더군다나 하락 파동 자체도 두 번째 하락 파동 잡아주면서 쌍바닥을 잡아줬기 때문에 지금 바닥을 잡고 있다. 바닥을 잡고 있다라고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 움직임과 거의 동일하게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네오코인은 이슈만 받았다 하면 비트코인 이슈와 함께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은 모아가야 될 때, 모아가야 할 때고, 이런 물량들 잘 모았다가 비트코인 이슈와 함께 전고점 재돌파 해줄 때 같이 매도하면서 크게 크게 추세를 보자는 거예요. 왜? 기본적으로 올랐다 하면 10만 원은 그냥 가뿐히 넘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이때 와서 이때 고점에 대해서야 그때그때 부랴부랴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비트코인 대시세 아직 오지도 않았습니다. 비트코인 전고점도 안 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고점 8천만 원, 9천만 원까지만 간다면 네오코인은 5배, 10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으니 그때를 위해서 지금부터 잘 대비해 놓으시라는 거죠. 제가 이런 네오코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단기적인 목표가 일단 알아두시면 좋잖아요. 그런 것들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